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, 어, 조금 여담으로 오늘 제가 좀 부담감을 내려놓고 영상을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내가 현재 제가 마흔한 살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주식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최근에 어, 내가 주식 안 하기를 지금까지 참 잘했다라고 생각했던 어, 이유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그냥 한번 이런 썰을 풀어드리면서 오늘은 조금 부담 없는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을, 아, 저 사람 저런 생각했구나, 저와 또 비슷한 생각을 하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생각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이제 그 제 와이프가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막 배달하고 있었는데 연락이 왔습니다. 지금 이런 이런 뭐, 뭐 어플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뭐, 뭐 이걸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아마 어플 중에서 토스라는 어플 아시죠? 토스. 토스가 저도 참 편하게 쓰는 어플인데 인증, 인증서 없이도 돈을 한 번 이백만 원인가요? 그, 그 정도 보낼 수 있고 한 달에 십 회 정도는 어, 이 수수료 없이 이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어플이고 다 되더라고요. 뭐 입금 확인도 되고 뭐 보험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다 모든 서비스를 뭐 주식 포함입니다. 근데 이제 관련해 가지고 그 어플에서 이벤트를 하는데 뭐 거기서 설문조사를 하게 되면 그 랜덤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고 랜덤으로 주식을 한 주를 어떤 회사인지는 모릅니다. 그래서 랜덤으로 자기들이 쭉 그 어플상에서 돌려가지고 한 주를 딱 선물로 주는 이벤트가 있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뭐 저는 웬만해서는 이거 잘 안 하는데 그냥 내 개인정보를 주고 그냥 주식 한 주를 얻는다, 이렇게 아마 제가 인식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계속 안 하고 있었거든요. 왜냐면 저도 주식을 해본 적도 없고 공부한 적도 없는데 이거 해가지고 주식도 가지고 있어봤자 의미도 없을 것 같은데, 그러다 해봐라. 왜? 혹시라도 랜덤으로 했는데 엄청나게 가격이 큰 주식이 올 수도 있는 거 아니냐, 한번 해봐라. 그래서, 그래서 아, 안 하고 있다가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해서 며칠 전에 했습니다. 해가지고 뭐 인증 절차도 하고 뭐 설문조사도 몇 개 딱딱 하니까 바로 그 어플 끝날 시점에 돼가지고 쫙 그 돌리더라고요. 랜덤으로 쭉 돌려가지고 당신은 어떤 주식을 뭐 이렇게 한 주를 드립니다. 따르르 해서 딱 하는데 딱 나왔던 게 무엇이냐면 종목이 한 주 주니까 뭐, 뭐 별로 말씀드려도 상관없죠. 그 랜덤으로 제가 받은 그 주식이 팬오션이라는 그 회사더라고요. 팬오션. 그래서 제가 어? 이거 예전에 어, 내 친구 중에 몇 명이 거기 회사 다녔었거든요. 어, 어, 너 반갑, 반갑기도 하고, 왜냐면 조선 쪽인 것 같아요. 제가 잘 안 봤는데, 근데 한 주 그냥 그 종, 종목을 주는 거죠. 그게 이제 한 며칠 뒤에 이렇게 지급되었다는 식으로 또 연락이 오고, 나중에 봤더니만 그 어플에서 계속적으로 알림을 줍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주제인데, 그 한 주인데도 제가 신경을 계속 거기에 쓰더라고요. 이 어플이 알람을 계속 줍니다. 아침에 처음에 시작해가지고 오늘 뭐 얼마로 시작합니다 해서 한 열두 시쯤에 한번 또 알려주고, 또 세 시 종가 마지막쯤에 또 오늘은 뭐 얼마에 마감됐습니다. 몇 프로 올랐습니다. 몇 프로 내렸습니다. 어? 매일매일 보고를 해주고 각 시기마다 탁탁 알려주고 오늘 얼마 내렸네 내렸네. 주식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지만 예전에 회사 동료 다녔, 회사 다녔을 때 그 동료들, 또 제 친구들, 지금 와이프도 마찬가지예요. 와이프는 주식을 한다 말씀드렸는데 주식 어플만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. 그때 제가 이해가 안, 안 갔거든요. 저 지금 일 안 하고 뭐 하냐. 저, 어이구, 저 주식 매일이라도 이렇게 등락폭이 왔다 갔다 하는데 저 신경 쓰여가지고 저 일, 일이나 되겠어? 어휴, 그렇게 했는데 이해가 가더라는 것이죠. 한 주인데, 한 주인데 제가 그거를 알람이 오니까 저도 누, 눈이 가게 되는 거죠. 어? 어, 얼마 어떻게 됐지? 보고 어? 올랐어? 떨어졌어? 야, 저도 예전에 만약에 그렇게 회사 다녔을 때 주식을 시작했더라면, 지금도 하고 있다라면 어, 그들처럼 똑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. 그냥 이제 뭐 우량주 위주로 꾸준히 적금, 뭐 적립식 펀드처럼 적금처럼 해가지고 사모으는 것이 가장 좋다 뭐 이렇게 하는데 결과론적이 아니겠나. 무슨 얘기냐면 뭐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뭐 십 년 전에 또 불과 오 년 전에만 계속적으로 매달 얼마씩만 사놨더라면 엄청나게 많이 올랐을 건데, 이런 얘기인 거죠. 근데 이제 이건 결과론적 얘기입니다. 결과론적. 무슨 얘기냐면 뭐 십 년 전, 이십 년 전 그때 예를 들어서 십 대 기업, 뭐 오 년 전에 십 대 기업, 그러니까 시가, 시가총액 기준으로. 근데 십 년 전 십 대 기업 또 이십 년 전 십 대 기업 중에서 지금까지 살아남아서 이렇게 뭐 공중분해 됐다거나 완전 뭐 부도가 났다거나 이런 회사 빼고 살아남만 있는 기업이 제가 알기로는 몇 개 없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자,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결과론적으로 에이 뭐 그, 그 우량주 사가지고 그냥 쭉 하면 이기는 거야 라고 누구나 이게 뭐 말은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또 이 주식이 한번 그냥 묻어놓고 신경 쓰지 않다가 나중에 보면 많이 올라 있을 것이라고 뭐 누가 또 주식 겨, 견이라고 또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그것도 쉽지 않을 것이다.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이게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다는 것이죠. 이게 뭐 계속적으로 떨어지면 어느 순간 팔아야 되고 또 추가적으로 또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이고, 또 많이 올라간다 싶어가지고 내가 생각했을 때 목표 수익률이 달성했다 싶으면 또 팔아야 되는 것이고, 이 또 미국 주식과 또 대한민국 주식의 상황이 또 다르죠. 성격이 또 다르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 투자를 하기 전에 내가 지금 또 뭐 하고 있는 상태라든지 또 투자를 하기 전에 꾸준한 관심 또는 공부 계속돼야 한다는 것이 다 다시 한번 제가 또 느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말입니다. 이 옆에서 훈수 주면 훈수 두는 사람은 쉽죠. 이게 뭐 장기도 훈수 두고 옆에서 바둑도 훈수 두는 사람은 뒤에서 보면 다 보인다 하는데 본인이 직접 그 판에 딱 들어갔을 때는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. 근데 이것이 제가 봤을 때는 뭐 확실히 이거 맞는 건 얘기인 것 같고, 저는 아마도 어, 주식하는 투자는 그 타입은 제 생각했을 때는 제 성향과는 아직까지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필요성을 느낀다면 공부를 하고 철저하게 어느 정도 공부를 해서 알고 들어가야 되겠죠. 물론 공부를 한다 해서 무조건 백 퍼센트 이긴다, 백 퍼센트 딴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주식에 대해서 주식하려면 또 어느 정도 공부도 하고 그 해당 산업 동향, 뭐 예를 들어 그 기업에 대한 뭐 해당 뭐 그런 내용들 있죠. 최소한 그 정도는 공부하고 들어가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좀 여담이지만 지금까지 그래도 주식 안 하길 참 잘했구나. 한 주 가지고도 지금 이 가격이 막 가-, 거기 오르락내리막에 따라 가지고 감정이 막 왔다 갔다 하는데, 와, 주식을 막 엄청나게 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일보다는 거기에 신경이 집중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, 야, 정말 저거 한순간에 위험할 수도 있겠다. 정말 와, 공부하고 들어가야 되겠다. 불안해서 나는 안 되겠다. 좀 이렇게 진득한 부동산 쪽에 나는 맞겠다라고 제 스스로 생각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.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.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어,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